야, 너 스킨 반칙이야. 야, 왜 네가 일로 오냐? 아, <laughs> 내가 일로 가? 아, 내가 일로 갈게.
아, 일 분 일 분 일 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못생겼네.
네 얼굴.
한 대!
<laughs>
두 대!
응, 아니야.
아! 어? 가는 척 하다가 일로 하다가 Q 빡 맞춰주고 일로 가는 척 하면서 왼쪽 비비다 왼.
응, 아니야. 응, 아니야. 어. 응, 아니야. 응, 아니야.
아, 유성 어떻게 피했노?
응, 아니야.
유차 쓰고 맞아버리기.
음, 나도 막 때려주고, 그 다음에 딱 피해주고, 전별 쓰겠지!
Q 딱 맞춰.
아까비!
맞지?
전별!
아!
<laughs> 저 어디가 미친놈아.
이거 이, 이분의 이거 이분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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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분의.
어디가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야, 야, 이거 네 패배!
어디 갔어?
야, 이거 패배
아, 기다려봐 기다려봐
이거는 이거는 이거는
아니냐?
기다려봐 기다려봐
준 거지.
야, 이거 패배 아니야?
기다려봐
준 거지.
이거 패배지.
기다려봐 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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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자, 야, 자, 장애 이탈 이거 반칙이지!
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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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.
반칙 반칙이죠 반칙.
나 Q 쓸 테니까 Q 쏴 Q 쏴 Q 쏴.
야,
오케이.
야, 나 이런 적은 처음이네.
아니 아니 이거 왜 넘어가? 벽을?
그런 건 처음 보는데.
아니 이걸 벽이 왜 넘어져?
아니.
마우스 커서 마우스 커서 위로 하신 거 아니에요?
아니 이거 평소 넘으려고 해도 박는 곳인데?